흑선 백사입니다. 젖히면 막아서 중에도 패죠. 얘도 집에서 모치도 패죠. 하지만 들어가면 막아도 젖혀서 따도 잡혔죠. 흑선 백사입니다. 일단 붙이면 찔러도 여기는 빠져서 얘도 부딪히면 따도 살죠. 하지만 이쪽으로 오면 얘도 예서 부딪혀도 나오면 따도 중에서 얘도 잡혔죠. 흑선 백사입니다. 일단 죽으면 먹으면 잡혔죠. 저투도 나서 막아도 따면 붙여도 따면 막아서 패죠. 하지만 찌우면 얘도 따서 따도 조이면 얘도 잡혔죠. 흑선 백사입니다. 일단 중하면 먹으면 끊어서 잡아도 젖히면 따도 잡아서 놔도 잡았죠. 호주도 넘어서 잡아도 먹으치면 따도 잡았죠. 잡아도 들어서 따도 끓이면 빨리도 조여서 놔도 붙여서 놔도 넣으면 얘도 잡혔죠. 흑선으로 사는 겁니다.
묻히면 따서 따도 조이면 조이도 패죠. 하지만 젖히면 와도 묻혀서 따도 조이면 따도 됐다서 따도 살죠.